엔플라잉 축하합니다.
저희 다사다난했는데 우리 엔피아들 4년 동안 항상 같은 자리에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밴드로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요?
엔플라잉입니다! 2년간의 군백기를 마치고 10주년인데 이렇게 겹경사에 1위를 하게 해준 이 모든 영광을 엔피아에게 돌리겠습니다.
아무것도 없을 때 우리 엔피아가 있었고 엔피아를 보고 정말 좋은 노래 해야겠다는 마음 먹었습니다.
만년설처럼 항상 여러분들 마음속에 변함없는 우리로 살고 싶습니다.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.
엔피아 있잖아.
네 맘에 변함없는 나로 살고 싶어. 만년이라는 시간이 참 어색하도록 하나씩 하나씩 더 쌓아나가자. 소중한 우리의 추억들을.